술 마시다 죽을 수도 있어요. 야, 친구들이 너무 병신이래. 미안해, 내가 너희 어머니까지.
무파마 중에.
야, 근데 현지가 라면.
일본 사람이면 내가 인정하는.
감사합니다. Happy New Year.
과자 선물 세트인데 얘가 중국에서 뭔가 그런 약간 얘가 그 중국 맛에 엄청 예민해.
중국 맛?
응, 중국.
토너를 한 가지 가졌다 그러면.
크림은?
시켜. 뭐 나 뭐야 음식.
유난 떠는 재료를 많이 갖고 있어.
음. 파스타 싱거우면
효진이 나한테 눕는다고 지랄하더니 나랑 똑같은 자세 했던 거 봤어?
결국
다 탄 거 아니지?
이거 소로막
오늘 누구랑 접촉하려고?
약간 개 같다 누구.
성기 달린 항상.
아니 근데 이거 월이 왜 한 건데? 그냥 한 거야?
오늘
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절레절레.
깔치 어떻게 다 버려?
넌
아니 이거 얼굴 보려고 다니는
이렇게 어디 앉아? 여기 앉아.
뭐냐고.
민경아, 너 오늘 술 안 먹어?
어? 술 안 먹냐고.
아, 대리, 대리 부를까, 대리.
어, 잘 피해가는데?
근데 아 제어빵 쓰게 너무
그래, 그거 오빠 쓰기, 쓰기 전에
민트색 똑같다 나, 내 거랑.
빨개져.
집에서 바로 나가는데 뭔 상관이야. 구멍 꺼내, 구멍 꺼내.
나 레몬.
다 먹지도 못해.
야, 왜 이렇게 많아?
짜들어 집에 가서 먹게.
그런 새끼라고.
그러니까 그런 새끼가 원래 지랄하는 거야.
그래.
근데 안 그런 애들은 아, 믿어.
지가 안 해서 그러는 거야.
얘 니도 문제가 아니라 얘가 더 문제야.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나중에 이혼 숙려 캠프랑 또 나와 티비에.
너 마음의 벽이 지금 닫혀버렸어. 너 다시 고효진이야.
어, 나 게임 게임하기 전에 똥 싸고 싶다.
승순이 선물은 현지 겁니다. 나 현지가 존나 많이 걸려.
어, 나 진짜 나 오빠한테 진짜 많이 걸렸어.
어. 어.
사이즈가 좀.
Happy New Year.
글로벌 나이프.
칼입니다.
저의 마니또는 근데 진짜? 나 승순이야.
어 뭐야 진짜야?
진짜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지 생리대처럼. 오, 아 좋습니다. 테클라 수건이네.
자기가
자,
저번에 그거 아니야? 내 오빠 갖고 싶어 또?
아, 포테케어도 좋아.
대박이다. 이게 진짜 걸리는 사람이 많이 걸린다니까.
작년에도 그랬잖아.
맞아.
아니야, 작년에 내가 효진이.
몇 등이야? 아니, 제가
등산진.
아, 근데 몇 명 안 남아가지고 진짜 불안해.
또 나야?
이거 딱 좋아 보이는 사이즈죠?
텀블러 느낌 나.
어, 나야?
아, 어, 서로 주고 받은 거야?
서로 주고 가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사고다.
저번에 누구였지?
사고야.
아.
아, 코아핏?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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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얘, 얘가 예전에 이거 얘기했는데 아, 자기 돈 주고 사기 너무 비싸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
아, 이제.
네, 네, 다음 테무에서 저거 타오바오. 타오바오에서.
아니, 산지 표정 약간 낯빛이 어두워졌어.
파오파가 좀 제일 위험해. 저거가 제일 무서워.
누굴까? 오빠, 오빠야.
진짜로?
어, 오빠야.
이거 이거
약간 캠핑 갈 때 소주잔으로
어 이거 나 이, 어, 나 있긴 한데.
아, 스탠리.
이건 좋아.
뭔데, 뭔데? 뭔데?
이거 몽베 온도계.
어, 이거 좋네.
이거 좋아. 나 모양이 알리에서 쓰고 있었는데 타오바오로 업그레이드 됐네.
어, 이거 좋네.
어, 근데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뭔데?
뭔데 오빠?
온도계가 필요했거든.
보여줘봐.
몇 명 남았어?
우리 이렇게 넷이나.
나 그래서 참은 거야. 나 진짜 효린이 많이 또여서 이 정도 참은 거야. 스마트폰 터치되는 장갑 얘기했어가지고.
어, 그러네.
어, 귀엽네.
귀엽다.
엔드원도 가지고.
우와.
이게 뭔데?
저도 몰라.
같은 가격에 많이 사고 싶어서 직원 할인을 좀 받았어요.
디네데시예요?
디네데스는 아니야. 그, 그 거기 브랜드.
디네데스는 아니야.
어, 나 진짜 좋아. 제품이 맞는가 본데?
아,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그거야 이거? 그거 골프.
양말이다. 아, 아닌데?
아, 진짜? 커버.
오.
아, 골프 치는구나.
맞아.
어, 서로가 맞네.
귀엽지?
너 어디서?
감사합니다.
귀엽네.
왜 이렇게 무거워?
목양통이 괜찮은 브랜드가 없어.
아, 나 그냥
이거 껐냐?
목양통이 진짜 괜찮아.
뭔가 묵직해요.
뭐야?
맞습니다. 아, 후드네 왔다 왔다 왔다.
챔피언이네.
오.
잘 입겠습니다.
잘 맞네.
괜찮나요? 네, 검정 후드가 없거든요. 뻔한 겁니다.
뻔한 건 뭐야?
진심인 것 같아.
야, 종합 선물 세트.
저희 모든
돌아와.
이걸 내가 고마워서 미- 민기한테는 좀 하는 게 얻어 얻은 게 많아가지고.
아. 어, 갖고 싶어 했잖아.
이게 제일
네?
이거 어떻게 싸가지?
아니 안, 안 비싸. 살 수 있는데 슈프림이랑
고소한 건 고소한 거 먼저.
어.
고소한 거 있긴 해?
가방에 뭐 엄청 많아.
그 몸만 가면 먹을 건 다 준비해.
묵찌빠. 모나리자, 세뇨리타, 뷰티 플라워.
해라.
어디 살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이렇게 가야지.
아
못했어. 되는 거야.
아, 불안한데.
Fuck you. I hate you.
고마워.
아, 이게
저렇게 근데 쓰다 보면
아구지를.
두 번째야?
대답했어.
두 번, 한 번, 한 번. 트와이스, 더블.
어디 살아? 몇 살이야?
십억만 원.
남이 말하면.
어? 안 그러다가?
아, 오늘 왜 그러냐?
코미디?
아, 나 진짜.
아름다운 우리말 유희.
나는 거의 만화.
이 자리가 뭐가 안 좋아.
이렇게 아니 저는 나 만화 있는 거 같아.
아까지만.
병신샷 마시긴 해야 돼.
신샷 마시긴 해야 돼.
야! 친구들이 너무 병신이래. 뭐야 얘?
혼자 다 마시라고.
그러니까 오빠 영어 쓰지 마.
웃기네. 아, 이해 못하지.
누가 이해해 이걸?
이 병신아. 아니 그러니까 이건 진짜 아니야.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민 민경이
사망. 아니, 야 장갑 내놔. 아니 이건 진짜 악의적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얘네가 우리가 게임을 같이 하고 있고 아직 우승자가 아니면은 내가 말을 안 해.
라이벌이면 인정을 해.
어.
근데 라이벌 아니잖아.
아닌데 왜 굳이?
비치야 비치.
쟤는 그냥 그 오징어 게임의 백 번 같아.
백 번이 누구지?
걔야말로 야 쟤는 진짜 비치다.
그러면 빨리 이주던가.
진짜 개꿀. 야 여자 때려도 돼. 아, 진짜 쟤는 진짜 난 진짜 미안해 내가 너희 어머니까지.
게
봐봐, 우리 술 많이 안 먹었잖아 결국.
많이 먹었어 무슨 소리야.
아니
얘가 두 번째 우리가
오빠 우리 저번에 깐부였잖아.
그 오늘 형 아직 마니또 아니야?
맞아.
그땅 필요 없어. 깐부는커녕 언깐부야 언깐.
영감님 영감님 어떻게
이 정도면.
Do you wanna be the snow?
오케이.
여기 몸이 아픈 사람이 있어요. 오일남 아저씨 이렇게 오줌 싸잖아.
아래로 싼다고.
똥부터 싸.
빨리 와서 마셔.
어. 딴데가 마지막에 먹는데. 빠른 우리 얼마 내리겠니?
아, 오케이.
정답.
너무 쉽다.
뭔데?
노티길.
아.
정답! 해리포터.
아 뭐야?
정답. 보디가드?
정답. 제품이 발랐어.
제스스 커플.
어,
대리 부르셨어요?
아니 부르지도 않았대.
맞지 내 핸드폰 충전했어. 안 취했는데. 충전한 윤식 와라.
민케이 너한테 먹으라.
Come on come on.
거짓말 살.
이거 맛있네.
무파마 왜 이렇게 맛있어?
그러니까.
나는 무파마 중에 무파마를 제일 좋아해.
뭔 소리야?
오빠 본연의 맛이 없어.
근데 난 그러니까 심지어 형이 재밌게 놀라 했는데.
와 그건 진짜
이건 이건 안 돼. 이거 안 된다고.
어? 나 내일 비행기 타는데 오빠.
응.
내실에면 나 이 씨발 여기 존나 엄마가 나 이거 보고 보톡스 맞.
압박이 안 잡히네.
민규 오빠! 가자. 집에 가자 이제. 어? 집에 가자.
아니 민기랑 사냐고.
내가 집에 데려다 줄게. 오빠 가자.
어머 저기 효진이 또 한다.
진짜로?
어. 소리 나잖아.
그거 좀 토한 소리야.
술탄 숟가락인데.
안 보여.
안에 천천히.
음?
집에 가자.
미저리야 미저리.
너 혼자 가래.
나 진짜 못해 이제 진짜.
효진아? 라면 다 토했어?
연기를 개 잘해.
오빠 가자.
이렇게 가. 왜 자꾸 같이 가? 조용히.
오빠한테 전화 왔어 유진아. 받아봐 빨리.
주먹 존나 내려. 네, 여보세요.
너무.
아, 좀 찌르는 느낌이 존나.
엄마가 베트남 정도면 됐겠지.
나 한국 사람만 일본 사람이면 내가 인정한다.
잘 가, 오빠.
어.
선물 챙겼어?
여기 있어.
근데 나는 연애가 시작이 어렵지 시작하고 나면 되게
조용해지는 느낌.
아니 괜찮아 괜찮아.
再见。